안녕하세요, 태용킴입니다. 오늘 시승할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BMW 박시현 주임입니다.
시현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또 이렇게 만나뵙게 되었는데요. 오늘 차량은 어떤 차량인지 소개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오늘 차량은 바로바로 BMW X6 xDrive 30d M 스포츠 trim 차량입니다. 일단 제가 엄청 좋아하는 BMW 차량이에요. 제가 또 예쁜 거 좋아하잖아요. 근데 <laughs> 지금 이 라이트에 이 레이저 라이트를 고수하고 있는 모델이 이제 얼마 없어요.
X6의 레이저 라이트는 adaptive 레이저 라이트인데요. 이게 가시거리가 최대 600m까지 비춰진다고 알고 있어요.
오, 네.
네, 진짜 그 파란색으로 딱 포인트가 딱 들어가서 되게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 괜찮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BMW 로고 아래로 보시면 이렇게 또 kidney grille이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은 낮이어서 좀 잘 안 보이겠지만 이 주변으로 라이트가 들어가요. 그래서 우리 밤에 운행하실 때 되게 이 kidney grille을 좀 강인하게 비춰주는, 물론 7 시리즈만큼 엄청 밝진 않지만 되게 여기에 무드등처럼 들어오는 게 저는 굉장히 예쁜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BMW family look답게 너무 멋있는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옆으로 넘어와서 휠을 보시면요,
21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 또 M 스포츠 trim답게 이 블루 캘리퍼는 진짜 빼놓을 수가 없죠. 너무 예쁘죠?
4피스톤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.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사슴의 녹용뿔 같은 그런 느낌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
진짜 그렇네요. 사슴 뿔 같아요.
옆 라인을 보시면
알루미늄 이렇게 exterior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레일 라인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좀 알루미늄으로 포인트를 준 X6 차량이에요. 저희 BMW 같은 경우는 이제 SUV로 보시면 X2, X4, X6 이렇게 짝수로 끝나는 것들이 이 예쁜 쿠페 라인을 나타내고 있는 모델들이고, X1, X3, X5, X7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그 모양을 고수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쿠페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냐면 SUV 하면 사실 좀 둔탁하고 좀 크고 뚱뚱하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 BMW는 이렇게 쿠페 라인을 잘 형상화를 해서 굉장히 우락부락한 차체에 좀 얄쌍하게 라인을 넣어서 더 예쁘다. 진짜
X6의 뒤태 라인이 진짜 예술이에요.
예쁘죠?
너무 예쁘고 이게 쿠페 라인이 원래 확실히 다 예쁘더라고요.
네. 그리고 확실히 우락부락하고 좀 크니까 또 고급스러운 그 느낌이 X4랑은 확실히 다르다.
네, 이제 넘어가서 이제 트렁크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라라라라.
엉망진창이네요. <laughs> 근데 제가 이 유튜브에 셔니 in Wonderland를 검색해보시면 여러분 나오는데요. 제가 스키장 지원 행사를 나갔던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회사에서 이 X6 시승차를 이제 빌려서 그 용평의 스키장으로 행사 지원을 나갔었는데 안에다가 물품이 되게 많았어요. 지원 행사다 보니까 박스도 엄청 많았고 저희 뭐 스키 보드 뭐 이런 것도 넣었어야 됐고 했는데 수납 굉장히 잘 됩니다. 굉장히 잘 되고 일단 너무 편해요. 그러니까 SUV라서 편한 것도 있는데 확실히 차체 자체가 크다 보니까 굉장히 굉장히 편하게 다녀왔던 기억이 있어요. 특히 에어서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무거운 짐 적재하시거나 할 때 좀 낮춰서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,
트렁크 용량은 몇 리터예요?
저희 BMW X6 트렁크 용량은 폴딩하지 않았을 때 딱 요만큼은 580리터이고요. 이렇게 앞좌석까지 폴딩을 해서 사용 시에는 1525리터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. 굉장히 넓죠?
네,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뒷자리에 들어가서 공간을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쿠페 라인이라서 이제 머리 공간은 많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들어왔을 때 역시 쿠페 라인이다 보니까 머리 공간이 조금 좁아요. 그래서 살짝 숙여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딱 된다는 점. 그리고 이제 들어왔을 때 이게 앞좌석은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을 맞춰놨어요. 근데 이제 공간이 조금 쿠페 라인이다 보니까 협소해요. 협소하긴 협소한데 그래도 탈만하다, 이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거리 운행 갈 때도 불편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괜찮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머리 공간은 안에 들어왔을 때 주먹 한 개 정도 남고요. 그 다음에 legroom은 한 개 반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. 시트에 앉았을 때 시트의 착좌감은 조금 쿠페 라인이다 보니까 살짝 불편하다? 하지만 뭐 한 요 정도에서 만족을 해야 됩니다. 왜냐면 쿠페 라인이 진짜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좀 감수를 해야 되지 않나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우리 메리노 가죽 사용한 건데 느낌이 어떠세요?
메리노 가죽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촉촉한 느낌?
<laughs>
촉촉한 느낌. 천연 소가죽으로 해가지고 촉촉한 느낌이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진짜 너무 덥네요, 오늘. 날씨 미쳤다.
<laughs> 날씨 미쳤다.
예. 아, 진짜 진짜 좋은 가죽, 좋은 소재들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BMW X6 오늘 이 차량 가격이 한 1억 1천만 원 정도 하는데 이 소재 아끼지 않았고 디자인 너무 예쁩니다. 탱크 같은 디자인. 아, 너무 좋아요.
자, 여기 실내 인테리어로 오면 확실히 뭐 X6 정말 고급 차량답게 뭔가 핸들도 좀 커진 느낌이지 않나요? 그래서 이렇게 우리 M 스포츠 trim이니까 T자형 핸들 들어가 있고 열선 여기 위치해 있고, 제가 아까 용평 스키장 행사 지원 나갔을 때 정말 가장 좋았다고 했던 이 반자율주행. 정말 뭔가 X6는 딱 럭셔리 패밀리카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이제 그렇게 능력이 있고 하면은 저는 가족이 있다면 무조건 이 차를 선택할 것 같아요. 또 디자인까지 놓치고 싶지 않으니까. 반자율주행 옆으로 보시면 여기 트렁크 열고 닫는 기능도 있고요.
이렇게 해서 또 닫고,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paddle shift, 남자들의 또 로망이자 꿈이죠. Paddle shift로 탁탁 재밌게 운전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운전하면 또 완전 저 드라이버입니다, 드라이버. <laughs> 언제 한번 영종도 트랙 가서 같이 트랙을 도는 건 어떠신가요? New 컨텐츠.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
저 진짜 운전 잘하거든요.
예.
뭐 약간 자랑하고 싶습니다.
오.
저희 X6는 확실히 럭셔리 차량답게 앞에 뒤에 열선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앞에 통풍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앞에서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빼놓을 수 없는 인테리어의 포인트, 스와로브스키예요. 저희 또 정말 스와로브스키랑 협약한 크리스탈 인테리어 요소들이 이렇게 곳곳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진짜 그냥 고급차 타는 느낌을 매일 아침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조작하면서 보석을 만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보통 이제 고객님들 중에서 X5부터 요 크리스탈은 들어갔는데 이게 너무 가지고 싶어서 따로 작업이 안 될까요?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그 정도로 인기가 있는 정말 고급스러운 요소 아닐까 싶습니다.
앞에 대시보드는 센서텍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센서텍이 오염에 강한 가죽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?
그 밑에는 알루미늄 트림으로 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 놓았고요.
맞아. 네.
그 다음에 센터 콘솔 한번 보여주실까요?
이렇게 열려서 되게 넓게 수납도 가능하고 충전도 너무 당연하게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. 제가 아까 에어서스 다 내려놨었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차량의 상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아까도 운전해보셨고 이따가도 운전할 거지만 에어서스 어떠셨어요? 진짜 좋지 않아요?
폭신폭신한 느낌?
네, 진짜 저는 그때 대원킴이 말씀해줬던 것처럼 7 시리즈를 비단길을 걷는 것 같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저는 이 대형 딱딱한 SUV, 그것도 M 스포츠 trim이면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을 줬다고 하는 이 트림에도 에어서스를 이렇게 적용을 하니까 너무너무 폭신하고 촉촉하고 부드럽다.
자, 이렇게 해서 X6의 앞자리, 뒷자리, 트렁크까지 다 보았는데요. 진짜 오늘 X6 제대로 구경한 것 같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와, 오늘 34도까지 올라간다는데 미쳤습니다, 진짜로. 오늘 차량 BMW X6 이제 막 차를 타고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차가 얼마죠, 시연님?
차요. 차는 1억 1,900만 원입니다.
1억 1,900만 원이요?
네.
거기서 프로모션이 좀 들어가나요?
프로모션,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. 저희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최초 공개! 따란!
최초 공개예요?
아니요?
<laughs>
<laughs> 기본적인 가이드만 알려드리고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6월달 출고 가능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X6 오늘 리뷰했던 30 디젤 모델 M 스포츠 trim은요, 할인이 1,150만원 들어가고요. 40 디젤 OS 온라인 에디션 모델로는 할인 1,450만 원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솔린 trim으로 보시면 X6 40i M 스포츠 모델 할인 1,000만 원 들어가고 있고요. 고성능 고엔진 trim이죠. X6 M50i로 보시면 우리 할인 1,700만 원 들어가고 있습니다.
M50i M 스포츠는 1억 5천이잖아요.
그렇죠?
가격이 어마무시하지만 그만큼 매력 있는 차다. X6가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그 꿈꿔왔던 그 dream car, 지금 제가 이 시승을 하고 있는데 제 차는 물론 아니지만 <laughs> 진짜 오늘 너무 좋은 느낌을 받아가는 것 같고요. 맨날 좋은 느낌을 받아간다고 하는데 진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 그렇게 막 엄청 소프트한 게 아니라 약간 뭐라고 해야지? 약간은 조금 그 묵직하게 잡아주면서 소프트한 느낌, 뭔지 아시나요?
맞아요. 맞아요.
네, 너무 막 말랑말랑한 그런 서스펜션은 아니고 쫙 잡아주면서 그 다음에 안전한 느낌, 안정감 있는 느낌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말랑말랑해요. 말랑말랑한데 운전을 약간 스포츠하게 즐기면 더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승차감이거든요.
그리고 아까 대원킴이랑 이제 이렇게 타가지고 문을 닫고 열고 하는데 확실히 이 시트가 탑승 시에 그 양옆을 몸을 이렇게 쫙 잡아줘요. 그래서 되게 좀 보호받고 있는 느낌, 안전하게 드라이빙을 할 때 몸을 싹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서 굉장히 편안하고 안전하게 드라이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게다가 이 차량은 모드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. 스포츠, 컴포트, 그 다음에 좀 다른 게 어댑티브라고 또 들어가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보니까 에코 프로 모드도 있는데 어댑티브, 이제 상황에 따라 가지고 알아서 내가 세팅해 줄게, 이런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드라이빙 시스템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뭐 굳이 스포츠로 안 놔도 되고 그냥 어댑티브 놓으면은 자동으로 판단해 주니까요. 그런 부분은 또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X6 출고 대기는 얼마나 걸릴까요?
외장 색상과 시트 색상에 따라 좀 상이하지만 일단 당장 즉시 출고 가능 재고가 거의 없으세요. 그래서 보통 즉시 출고 가능 재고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디젤 모델 그리고 M50i trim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데 화이트토닉 블루 색상이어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좀 영한 느낌 원하시면 그 색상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아쉽게도 워낙 인기 차량이다 보니까 다른 색상들은 다 대기를 해주셔야 한다는 점, 최소 2달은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진짜 인기가 많이 있나 봐요.
너무 많아요.
두 달씩이나 또 기다려야 되니까 좀 구매하고 싶은 입장에서는 좀 받았을 때 뭔가 애틋한 느낌이 더 들 것 같긴 해요. 예, 출고 대기 또 기다리면서 받아야지 또 기다리는 맛이 있잖아요.
맞아요. 이게 또 그쵸.
<laughs> 네, 차량이 워낙 인기가 많고 디자인도 좋고 승차감 되게 좋습니다.
기다림의 미학.
젊은 사람들이 타기에도 좋고 나이가 많으신 형님들이 타셔도 아주 좋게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미션은 스텝트로닉 자동 8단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. 엔진은 6기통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게다가 twin power turbo라고 해가지고 트윈 터보는 아닌데 트윈 스크롤 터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터보에 흡입 구멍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두 배의 힘을 낸다, 이 정도로만 느낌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운전할 때 스트레스가 <laughs> 없어요.
맞아요. 이거 진짜 대원킴이랑 저랑 오늘 이제 딱 타자마자 대원킴 근데 이거 진짜 진짜 편하지 않아요? 다른 차종에 비해 굉장히 좋다.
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뭐냐면 이게 밟았을 때 그냥 뭐 여유 있게 가니까.
맞아요.
이게 또 66.3 토크라서 팍 치고 나갔을 때 그냥 스무스합니다. 편해요, 되게.
또 추가로 X6에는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연비가 10이 나온다는 거, 그거 너무 진짜 대단한 거 아닙니까?
연비가 10이나? 이게 그리고 소음이 없어요.
맞아요.
요즘 차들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러게요.
방음을 전체적으로 잘한 것 같고, 이게 직렬 6기통이다 보니까 소음이 더 덜한 느낌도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다 되고요. X6 또한 무선으로 다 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원래 BMW는 바울스 앤 윌킨스잖아요.
그쵸.
근데 이제 X6 요 등급까지는 이제 하만카돈이 들어가는데 하만카돈 서라운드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. 들어보니까 이 베이스음이 엄청 좋아요. 예.
맞아요.
베이스 퉁퉁퉁 쳐주는 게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울립니다.
찢어지지 않고 진짜. 네.
예, 내 차이고 싶다.
저는 되게 세단을 좋아하고 엄청 낮은 차, 날렵하고 좀 달리는 용만 좋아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차가 크고 근데 와중에 또 예쁘고 근데 또 편리하고 이 삼박자를 다 갖추니까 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.
진짜 편하네요, 진짜.
그래서 정말 이제 이걸 구비할 수 있는, 영위할 수 있는 능력만 된다면 진짜 저라면 이거 선택한다고 아까 진짜 한 하루에 한 3번 넘게 말했죠.
계속 말씀하셨어요. 진짜 그만큼 만족감이, 시승을 하고 잠깐 하고 있지만 만족감이 되게 커요.
진짜 좋아요. 맞아요.
X6 30d M 스포츠의 제원은 286마력에 66.3 토크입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에는 또 다른 차량으로 BMW는 박시현 주임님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유튜브는 대원킴!
대원킴, BMW는 박시현.
박시현! 안녕!